통제가 안 된다는 거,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는 거, 위기가 왔을 때 대처를 하지 못한다는 거, 그겁니다 그냥. 그래서 제가 무조건 안 좋다는 건 아니에요. 여기 중에서도 뭐 가끔씩, 정말 가끔씩 좋은 경우도 있죠. 자, 반갑습니다. 우리 부동산 투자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죠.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아파트고, 그 다음에 같은 주택인 빌라, 오피스텔, 상가, 지식산업센터, 사무실, 토지 뭐 등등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어떤 부동산을 선택하든지 간에 당연히 성공하고 실패가 있는데, 실패할 확률이 높은 거는 우리가 선택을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웬만하면, 정말 웬만하면 절대 하지 말아야 되는 부동산을 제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리가 차를 타고 지나다니다 보면은 모델하우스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뭐 상가 분양하는 것도 있고, 아니면 아파트 분양하는 것도 있고, 모델하우스를 이렇게 세워놓는데, 이 모델하우스 중에서도 호텔 분양을 한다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걸 아시는 분들은 뭐 바로 생각이 나실 거고, 모르시는 분들은 호텔도 분양을 받을 수가 있어? 이제 이렇게 생각이 되실 건데, 호텔의 수많은 객실 중에서 한 칸 한 칸 이렇게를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 이 호텔 분양 좋냐 나쁘냐라고 하면은 당연히 좋죠. 근데 좋은데 왜 해서는 안 되냐? 자, 우리가 부동산을 투자할 때는 자본이득이 있고 소득이득이 있습니다. 자본이득은 뭐냐면은 시세 차익을 얘기를 해요. 가령 5억짜리 아파트가 6억이 됐다. 그럼 1억만큼 차익이 생기죠. 이제 그걸 이제 자본이득이라고 하고, 소득이득은 뭐냐면은 우리가 5억짜리 아파트에서 월세가 한 200만 원 정도가 나온다. 그러면 그 200만 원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소득이득입니다. 그래서 자본이득하고 소득이득, 뭐 결과적으로는 둘 다 돈을 버는 거지만 어떤 식으로 돈을 버는 건지에 따라서 부동산의 투자 방식이 바뀌어요. 우리가 상대적으로 젊으신 분 같은 경우에는 연세가 있는 분보다는 조금 더 시간적인 여유가 있고 지금 당장 소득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자본이득을 택하는 경우가 많고, 조금 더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지금 당장 소득이 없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그냥 안정적으로 매월 매월 생활하기 위해서 소득이득으로 하는 경우가 있고요. 젊어서부터 연금 준비한답시고 이렇게 소득이득으로 준비하는 분들도 있지만 어찌됐든 간에 이런 자본이득하고 소득이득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이 호텔 분양 같은 경우에는 100% 소득이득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 호텔을 분양을 할 때는 이 소득이득에 대한 부분부터 해결을 먼저 해주면서 분양을 시작을 해요. 손님이 오면은 이 사람은 분명히 매월 나오는 월세를 생각하고선 들어왔을 텐데 이 사람한테 그것부터 얘기를 합니다. 이 호텔은 몇 년 동안 몇 퍼센트의 수익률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호텔 같은 경우에는 수익률이 좀 높은 편으로 잡기 때문에 보통 한 7%, 그래서 뭐 3년이나 5년 정도 동안 매월 7%가 맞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7%면 상당히 좋은 수익률이죠. 그래서 5년 동안 7%씩 계속 받는다고 하면은 35%입니다. 그래서 7년 동안 문제없이 35%를 받으면은 괜찮죠. 수익률도 괜찮고, 가령 내가 1억을 투자를 했는데 3,500만 원까지는 그냥 안전하게 회수를 했다는 뜻입니다. 자, 근데 이제 문제가 여기서부터 나오기 시작을 해요. 보통 이제 이 수익률이라는 거는 시행사에서 나오거나 또는 운영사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약속된 5년 동안은 운영사가 운영을 하다가 그 수익률이 나오면 그냥 주는 거고, 만약에 운영을 하는데 7%만큼 수익이 안 나면은 시행사에서 나머지 부분을 메꿔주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약속한 건 지키려고 해요. 그런데 만약에 이 시행사가 부도가 났다, 그래서 뭐 파산 신청을 했다, 근데 운영사가 굴리고 있는 게 다행히 7%가 나오면 상관이 없는데 운영사가 굴리고 있는데 수익률이 그렇게 안 나온다, 그럼 요거에 대해서 나머지 차액을 과연 누가 책임을 져줄까가 이제 문제인 거죠. 이게 만약에 이 호텔 말고 요즘에 선임대 맞춰줬다는 상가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병원으로 10년, 아니면 무슨 식당으로 2년, 3년, 5년 뭐 이런 식으로 맞춰져 있는 것들이 있는데, 요거랑은 얘기가 조금 달라요. 이 선임대가 맞춰진 상가는 만약에 월세를 계속 안 내, 그럼 보증금에서 일단 깔 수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명도소송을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머리도 아프고 몸도 피곤하지만 우리 스스로가 통제를 해가지고 임차인을 바꿔서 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운영사가 망한다. 일단 호텔 운영사 찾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들죠. 누군가는 요걸 맡아줘가지고 해야 되는데, 우리가 거기 한 칸 한 칸 한 1억대로 투자한 사람들이 어떠한 경로로 그 운영사를 찾게 되며, 설령 뭐 다른 부동산이라든지 다른 데서 운영사를 찾아줬다고 했을 때 수익률이 안 나오는 호텔을 들어가려고 하질 않죠. 설령 들어갔다 하더라도 수익률을 낮출 수밖에 없습니다. 그 운영사들이 뭐 투자자들한테 돈을 주려고 들어온 게 아니라 자기도 돈을 벌라고 들어온 거기 때문에 이미 시행사도 부도가 나고 운영사도 운영난에 빠진 상태에서는 그 사람들은 고정비를 건들 수밖에 없어요. 즉 월세, 투자자들한테 주는 이 돈들을 쫙 줄이면서 자기들의 수익을 늘릴 수밖에 없습니다. 뭐 이 사람이 사기꾼들이고 나쁘고 막 이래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이 소유주들이 그 운영사를 택하지 않는다, 그럼 또 다시 힘들게 찾아야 되고, 그럼 몇 개월 동안 심지어는 1년 이상 공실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런 소유주들의 마음을 운영사는 너무 잘 알기 때문에 딜이 강하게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원래 7%로 얘기가 됐었지만 그게 새로 들어오는 운영사한테는 아무런 구속이 없기 때문에 연 2%, 연 1% 막 이렇게까지 팍팍 깎아가면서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시행사하고 운영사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습니다. 100%죠, 100%. 일반 상가를 우리가 받으면은 내가 통제를 할 수가 있는데, 내가 집어넣고 내가 빼고, 그것도 안 되면 하다못해 내가 장사를 해도 되는 거고, 나 아는 사람들한테 장사를 줘도 되는 거고, 그리고 부동산들도 웬만하면은 그걸 최대한 맞추려고 할 거고, 뭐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건데, 이 호텔 분양은 뭐 전혀 통제가 안 돼요. 시행사하고 운영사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얘네하고 그냥 계속 몇 년 동안 끝까지 그냥 한 배를 타고 가야 됩니다. 이게 물론 장사가 잘 된다면은 운영사들이 서로 들어오고 싶어 해가지고 수익률을 높일 수가 있겠죠. 근데 이 성수기하고 비수기를 타는 이 호텔 특성상 계속 바글바글 거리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습니다. 무슨 광고를 할 때 바다 비고 뭐 KTX 역하고 가깝고 뭐 여러 가지 장점을 얘기를 해요. 이 호텔이 잘 될 수밖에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그 호텔엔 또 각각 호실이 수백 개씩 있죠. 여기가 계속 쉴 틈 없이 돌아가야 되는 겁니다. 뭐 숙박도 숙박이지만 대실로 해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와야지 그게 다 이제 수익으로 연결되는 건데, 성수기 때 비수기 때 받을 수 있는 한계가 있으니까 결국에는 방값을 올리지 못하면은 이 사람들이 버는 수익에는 한계가 딱 있어요. 한계가 보이는 거죠. 그럼 시간이 지나니까 당연히 물가도 오르고, 그러니까 방값을 올리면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요즘에는 모텔들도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러니까 호텔만큼 내부가 깨끗하게 돼 있어가지고 모텔하고 호텔하고 금액 차이가 많이 나면은 굳이 호텔로 사람들이 안 갑니다. 그냥 모텔로 가버리지. 호텔은 심지어 뭐 먹는 것도 다 돈을 내야 되는데 모텔은 거기 음료수 그냥 두세 개 있는 거 그냥 다 공짜죠. 어느 순간 모텔하고 호텔하고 경계선이 너무 애매해지다 보니까 호텔이 내세울 수 있는 무기 자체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10년 전이나 지금이나 뭐 금액이 큰 차이가 없어요. 그래도 우리들의 수익률을 위해서, 그리고 성수기하고 비수기에 어느 정도 사람들이 꽉 차기 때문에 가격을 올린다고 치면은 사람들이 발길이 뚝 떨어집니다. 왜냐, 우리 거는 시간이 갈수록 낡아지는데 옆에 또 들어오죠. 신축. 우리만 호텔이 딱 있는 게 아니라 신축 호텔이 또 들어옵니다. 아니면 낡았던 호텔을 내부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깨끗하게 들어옵니다. 그럼 그런 데랑 가격을 만약에 비슷하게 받는다, 당연히 신축으로 가죠. 사람들이 신축 쫙 다 차고 나서 그 다음에 차선책으로 우리 호텔을 오는 거죠. 그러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가격을 올려야 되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가격적인 메리트로 밀고 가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방 한 칸에 5만원이었다 그러면은 조금씩 올릴 수는 있겠죠. 그 다음에 55,000원, 58,000원, 6만원, 65,000원. 근데 옆에 신축 호텔이 딱 들어와 8만원. 그러면 그 기존에 있던 호텔은 이 8만원 밑으로만 놀아야 돼요, 무조건. 그리고 물가는 올라가고 인건비도 점점 올라가는데 호텔 값은 계속 똑같다. 그럼 당연히 수익은 우하향이겠죠. 우하향. 시간이 갈수록 하향 곡선을 그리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운영난에 빠진 이 호텔을 구제하기 위해서 새로운 운영사가 들어오는데 이 사람들이 뭘로 그걸 구제를 하겠습니까? 운영을 정말 잘해가지고 사람들이 호텔에 많이 들어온다? 어차피 마케팅하고 뭐 이런 것들은 주변 호텔들도 다 똑같이 합니다. 내 호텔만의 뭔가 차별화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호텔에 차별화라고 해가지고 사실 뻔하죠. 조망이나 내부 깨끗한 거 또는 가격. 그래서 이 호텔이 결국엔 자기들의 수익을 높이려면은 고정비를 줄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소유자들의 수익률을 낮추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심각한 상황에서 이제 매도를 하고 싶죠, 누구나. 그래서 부동산이나 뭐 이런 데다 물건을 내놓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누군가는 사냐? 안 사죠. 우리가 분양을 받았을 때는 막 으리으리한 모델하우스 이런 데 들어가가지고 막 귀한 대접해주면서 막 멋있게 해가지고 이제 계약을 하는데, 그럼 아무래도 그 분위기를 또 무시 못해요. 근데 우리가 건물 다 짓고 난 다음 팔 때는 그냥 일반 부동산에 내놓죠. 거기서 그냥 믹스커피 한 잔 먹으면서 요거 얘기를 하는데, 일단은 첫 번째로 분위기도 안 살고, 두 번째로 이 호텔이 그렇게 상품성이 좋지 않다는 거는 대부분 사람들이 또 압니다. 그럼 매수인들도 외면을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부동산도 그렇게 그 물건을 취급을 안 해요. 부동산한테는 매도인도 손님이고 매수인도 손님이죠. 만약에 그 부동산이 아파트나 상가를 거래할 때 그 거래를 한 다음에 금액이 오르면은 매도인한테 그냥 조금 싫은 소리 듣는 거고, 거래를 했는데 가격이 떨어지면 매수인한테 조금 싫은 소리를 듣습니다. 근데 미래일은 아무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매도인하고 매수인들도 결국엔 자기가 한 결정이기도 해서 그렇게 부동산을 탓하지를 않는데, 이 호텔 정말 안 좋은 거 뻔히 아는데 팔았어요. 그거 무슨 수로 감당을 합니까? 막 쫙쫙쫙쫙 치고 나가는 호텔이라면은 그 부동산도 마음 편하게 팔겠지만, 뭐 그런 건 물건이 없어서 못 팔겠지만, 대부분 하향 곡선을 그리는 이 호텔을 판다. 부동산도 안 팔고 매수인도 살 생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가 있다 보니까 이 시행사에서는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환매 제도라는 거를 또 만들었어요. 야, 너 내가 몇 퍼센트 수익률 보장을 할게. 그리고 만약에 너 팔고 싶어. 그럼 나한테 다시 팔아. 환매 제도입니다. 결국에 보면은 이론상으로는 정말 완벽해요.
한 3년 내지 5년 동안 매월 꾸준한 소득을 받은 다음에 이게 조금 애매해진 시점에서 우린 다시 시행사한테 되팔고, 그럼 우리가 취득세 이상으로만 건진다면 요건 100% 승리를 하는 거니까 아 이거 괜찮다. 근데 여기서 또 하나 문제가 있죠. 아까 전에 말씀드린 통제가 안 된다는 거. 무슨 뜻이냐면은 만약에 시행사가 문을 닫는다, 그럼 내 걸 환매해줄 곳이 없어요. 뭐 계약서고 자시고 뭐 할 수가 없습니다. 회사가 돈도 없고 지금 회사 자체가 없어졌는데 어떻게 그걸 환매를 합니까? 또 실제 회사가 문을 닫진 않더라도 만약에 그 호텔이 정말 분위기가 좀 급격하게 나빠졌어. 그 사람들이 이제 뭐 곧 환매를 하려고 뭐 우르르 몰려들 것 같아. 그래서 그걸 내가 사버리면은 이거 완전히 자금적인 손실이 있어. 그럼 그냥 자발적으로 문을 닫는 거죠. 그 다음에 아무도 모르게 바지 사장 한 명 세워가지고 똑같이 회사를 차리는 겁니다. 이름도 다르고 대표자도 다르고 모든 게 다 다른 그런 회사를 또 만들어요. 영혼만 이어가는, 아무도 모르는 이 영혼만 이어가는 회사를 다시 한번 차립니다. 그럼 난 이거 환매해줄 책임도 없는 거고 그냥 지금처럼 똑같이 또 영업을 하면 되는 거죠. 아니면 그게 아니야. 정말 시행사가 돈을 정말 더 많이 벌어가지고 되게 튼튼해. 그래서 환매를 해줄 생각은 있어. 그런데 그 시행사가 당연히 자기가 판 가격보다는 싸게 사겠죠. 왜냐면 시간이 지날수록 건물은 감가상각이 되기 때문에 시행사도 바보가 아닌 이상 이런 걸로 손해를 보지는 않습니다. 뭐 얼마나 감가상각이 된 상태로 매수를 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감가상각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죠. 그래서 결국엔 레지던스 호텔 분양 또는 일반 호텔 분양 이런 것들이 왜 안 좋은지 단 하나의 이유를 말씀드리자면은 통제가 안 된다는 거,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는 거, 위기가 왔을 때 대처를 하지 못한다는 거, 그겁니다 그냥. 그래서 제가 무조건 안 좋다는 건 아니에요. 여기 중에서도 뭐 가끔씩, 정말 가끔씩 좋은 경우도 있죠. 계속 수익률 올라가고 사람들 뭐 365일 정말 계속 바글바글하고 호텔 운영도 정말 잘해가지고 딱 적당한 시기에 리모델링 쫙 해가지고 수익률을 또 극대화시키고. 그런데 이제 너무 운에 맡겨야 되는 거죠, 그런 것들이. 그러다 보니까 저는 요거를 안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또 제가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몇 년 동안 수익 보장 그리고 환매 가능, 이거 이외에 또 어떤 달콤한 상황을 또 가지고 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 제도가 정말로 좋을 수도 있어요. 뭐 시행사들이 사기꾼은 아니니까. 이 사람들은 그냥 돈을 벌라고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지 사기꾼들은 아니니까 최대한 소유주들을 만족시키면서 자기가 돈을 버는 구조로 가려고 머리를 많이 쓰면서 노력을 하겠죠. 근데 그걸 투자하는 우리 소유주 입장에서는 정말 그걸 밑바닥까지 끝까지 가가지고 과연 허점은 없는가, 빠져나갈 구멍은 없는가, 요거를 꼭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정말 내가 끝까지 생각을 해봤는데 허점이 없다, 그러면 그런 건 투자해도 괜찮죠. 그래서 큰 돈 들어가는 이런 부동산들 허투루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 가지를 고려하셔가지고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